오늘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을 계속 계속 어, 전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계속 몇 번 들었거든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늘까지 하면 여섯 번째인데, 어, 이 말씀을 좀 정리를 해보고 가야 되겠다 싶어서 사도행전 일 장부터 오늘 십삼 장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어, 피피티를 넘겨주세요. 네. 일 장에서는 예수님과 함께 세상으로라는 제목으로요. 우리 예수님께서, 어, 승천하신 이후에 시-, 승천하실 때 성령을 보내주세, 보내주겠다 말씀하셨고, 그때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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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했던 그런 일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나 혼자 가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세상으로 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내용들을 사도행전 일 장에서 배웠고, 어, 가롯 유다가 죽고 맛디아, 맛디아라는 새로운 제자가 세워지는 그런 상황들이 일 장에 있고요. 또 이 장에서는 성령을 선물로 주셨어요. 또 사랑을 나누는 초대교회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말 기도와, 어, 기도로 오로지 힘썼더니 정말 성령이 충만하여서 다른 나라 언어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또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야. 그들이 너무너무너무 성령 충만하고 행복한 가운데 사랑을, 내 것을 나누어주는, 서로 통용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그런 사도해, 어, 사도 교회, 사도행전의 그 초대교회의 모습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삼 장, 사 장, 어, 우리가 배우진 않았지만, 어, 여러 가지, 어, 일들이, 제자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면 우리가 지난주에, 어, 지난주가 아니죠. 지난, 지, 지지난주에 보면 스데반이 공회에서 설교했고 스데반이 순교하는 장면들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일꾼을 일곱 명을 뽑아서 스데반이 너무너무 뛰어나니까, 너무너무 지혜가 많으니까 사람들이 시기하고 질투하여서 스데반을 잡아갔고, 스데반은 아무 죄가 없었지만 어, 또한 예수님과 똑같은 죄명으로 그렇게 죽음 앞에 서게 됐고 돌로 쳐서 죽이는, 어, 너무 안타까운 일들을 경험하게 됐어요. 그렇지만 스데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들을 위해, 자기를 향해 돌을 던지고 욕을 하고 침을 뱉는 그들을 위해, 저주하는 그들을 위해 기도를 드렸어요. 이 모습 또한 예수님을 닮은 아주 흡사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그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고 하늘에 그 놀라운 우리 어, 천사들을 우리 스데반이 보게 된 그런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사도행전 칠 장, 육 장, 칠 장을 통해서 배우게 됐고요. 점점 점점 스데반이 죽은 이후에 뭔가 놀라운 사역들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핍박은 더 강력해졌고 어, 핍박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람들은 다 이곳 저곳을 피하게 되었고 거기에서 또 빌립이 사마리아 땅에 가서 어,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팔 장까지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 장에서는 사울이 그렇게 핍박하고 그렇게 어, 사람들을 잡아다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어, 옥에 가두는 그런 아주 앞잡이 같은 역할을 했던 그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사건을 우리가 지난주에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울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 제자들과 함께 하면서 그가 그동안 쌓았던 지식, 그가 그동안 배웠던 율법, 아, 이것이 물론 그 율법이 잘못된 건 아니지만 정말 예수님, 내가 그렇게 핍박했던 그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라고 선포하게 되었고, 그때 사울은 회개하고 정말 예수님을 전하는, 전파하는 선교사로서, 사도로서 완전히 완전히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지난주에 만나봤습니다. 오늘은요, 오늘은 십삼 장입니다. 네, 오늘은 첫 선교사 바나바와 사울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전파할 텐데요. 어, 다음 주는 바울의 일 차 전도 시작, 전도 여행 시작을 통해서 오늘도 여행의 시작은 하지만 이렇게 계속 바울이 여러 동역자들과 함께 전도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전도 여행을 떠나고 어, 방방곡곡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곳곳으로 가서 어려운 일들도 엄청 많았지. 죽을 위기도 넘겼고 풍랑에 빠져서 죽을 뻔도 했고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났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멋진 어, 사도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네, 다음 주에도 그런 이야기들은 지속될 건데요. 이렇게 사도행전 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의 내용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봤어요. 다 전하지 못했지만 그 중간중간 여러 가지 스토리는 있지만, 아, 사도행전의 내용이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 한번 더 보면요. 강력한 부르심으로 사도 사울은 사도 바울이 되었어요. 예. 물론 뭐 사울과 사, 바, 바울이 이름이 뭐 똑같은 이름이다, 뭐 헬라적 표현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는 그냥 어, 생각하기에 어 그래, 그 못됐던 앞잡이였던 그 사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 강력한 부르심으로 사도 바울이 되었구나라고 생각하면 돼요. 신학적으로 뭐 사울이 뭐니 바울이 뭐니 이런 생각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이해되지 않는 일들을 명령하셨고 또 그 명령을 받아들인 아나니아, 말도 안 돼요, 이해가 안 돼요, 그 앞잡이 노릇을 하던 그 사울을 왜요? 왜 그를 만나야 되는데요? 두려워요, 무서워요, 떨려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그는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나니아는 사울을 찾아가서 안수하고 그를 사도로 세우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여기 앉아있는 우리 친구들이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그릇으로 사용될지 모른단 말이야. 그것은 선생님도 알 수 없어요. 어, 그렇게 아 그렇구나. 그러나 여기서 단 한 사람도 버려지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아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그릇으로 사용하실까 기대하며 고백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안디옥 교회를 살펴볼 거예요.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냐? 최초 이방인 중심의 교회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박해하고 핍박받은 사람들이 다 흩어졌어요. 흩어져가지고 그들이 그곳에서 또 예수님을 전하는 거야. 흩어져가지고 숨어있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가서도 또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고 회개하라고 하고 기도하라고 하고 말씀을 선포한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걸 듣고 헉, 정말요? 예수님이요? 우리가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요? 그런 마음을 받고 이제 그 사람들도 뜨거워진 거야. 성령이 충만해졌어. 그래서 그들이 모여서 이방인들, 이방인이란 뭐야? 어, 유대 사람 말고 그 외에 어, 사람들이 모여서 여러 나라 사람들이 모였겠죠. 그래서 중심에 교회를 세운 것인데 그것이 바로 안디옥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라는 이름으로 지금 세워진, 우리나라에도 세워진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랬냐면 뜨거운 예배와 기도가 있었던 교회이기 때문이도, 때문이기도 하고 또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어, 예배드린 그런 교회이기도 하고 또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말을 처음 사용했던 그런 교회이기도 하고요. 바울의 전도여행 일 차, 이 차, 삼 차 출발점, 도착점이 그곳 안디옥 교회이기도 합니다. 또 좋은 일꾼, 일꾼들이 많았어요. 지금 우리가 말했던 그 바울도 있었고 바나바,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이라는 아주 지혜롭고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일꾼들이 많았습니다. 또 이들은요 새로운 일을 개척하는 교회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루살렘 교회, 유대 사람들이 최고로 치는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하지 못했던 일, 그, 그 일이 뭐냐면 바로 전도 여행이거든요. 선교, 지금으로 말하면 선교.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에서 이방인들만 모였던, 이방인들이 중심이 되었던 이 교회에서 바울의 일 차, 이 차, 삼 차 이 전도 여행을 전폭적으로 지원해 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는 우리가 꼭 기억하고 우리 부산명성교회도 이런 안디옥 교회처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제목처럼 바나바와 바울, 어, 사울, 오늘은 계속 사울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이유는 조금 이따 나옵니다. 바나바와 사울을 최초의 선교사로 파송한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이렇게 사 바울과 어, 또 어, 바나바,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 사울 이 사람들 모두가 모여서 함께 항상 기도했어요. 기도, 기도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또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누구를 전했어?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 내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구원을 받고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우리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분, 구약을 통해서 계속 계속 메시지를 주셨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과 예수님이 어떻게 고통당하시고 어떻게 죽으시고 어떻게 살아나시고 이 모든 이야기들을 바울이 계속 계속 선포했어요. 선포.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나 감격하고 감동하고, 우리 친구들은 지금 감동하는 얼굴 하나도 없잖아. <laughs> 예수님이 나, 나 때문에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대. 그리고 엉엉엉엉 울어본 사람이 몇 사람 되지 않는다는, 어른들 중에도 아마 그럴 거예요. 어, 이게 분위기가 막 음악, 슬픈 음악이 깔리고 막 목사님이 이렇게 성경을 좀 읽어주고 그러면 이 분위기에 잡혀서 그냥 어, 눈물이 이렇게 나는 경우는 있지만 정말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을 부르면서 정말 감격하고 감동하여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는 자들은 많지 않다는 거지요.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에서는 달랐다는 얘기입니다. 바울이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사람들이 감독, 감동받고 감격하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고 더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을 때 오늘 중심 말씀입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이게 무슨 말이야? 주를 섬긴다는 얘기는 예배한다는 얘기예요. 예배. 어, 주를 섬겨서 금식할 때, 예배하고 금식으로 기도한 때, 그때 누가 오셨어? 성령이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누구랑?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라고 성령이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예배하고 금식하며 밥 안 먹으란 말이 아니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선생님만, 목사님만, 아주 은혜 받은 뭐 권사님들만 받는 것이 아니라 여기 앉아있는 우리 친구들도 아주 아주 진심을 다하여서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고 또 간절히 오로지 기도에 힘쓸 때 성령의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소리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우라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안수하여 기도한 후에 그들을 파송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떠나라 말씀하십니다. 안디옥 교회는 그냥 가라 끝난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또 열심히 열심히 기도했다는 거 성경에는 기록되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어, 그들이 바나바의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아주 충분히 지원해 준 사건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을 떠나 보낸 이후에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더 열심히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첫 선교사 바나바와 바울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로 이들이 간 곳이 어디냐? 사도행전 십삼 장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어, 실루기아에 내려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구브로, 구브로는 섬이에요. 구브로라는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지도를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보이나? 어, 어, 오른쪽에 수리아, 안디옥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실루기아 있고요. 실루기아에서 배를 타고 살라미, 살라미라는 곳에 내려서 거기서부터 구브로 섬을 관통, 관통, 중앙을 관통하여 바보, 바보라는 섬, 바보라는 곳까지 가게 됩니다. 이렇게 살라미에 이르렀을 때 이들을 돕는, 수행하는 수행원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을 요한이라는 사람을 붙여주셔서 그들과 함께 이 구브로 섬에서 주의 일을 감당하게 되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바보라는, 어, 도시에서 누구를 만났냐면 서기오 바울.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계속 사울, 오늘 말씀에 계속 사울이라고 나와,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이 사람 이름도 바울이기 때문이에요. 총독 서기오 바울이라는 사람을 만났고 또 마술사, 이때 당시 우리나라에 지금 마술사를 생각하면 안 돼요. 이때는 뭐 점쟁이, 어, 점을 치는 사람, 미래를 보는 사람, 과거를 꿰뚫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마술사라고 합니다. 이 마술사 바예수 엘루마라는 사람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총독 서기오 바울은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그런데 그것을, 어, 그 얘기를 바울, 사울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복음을 들으니까, 어, 더 듣고 싶은 거야. 나 더 듣고 싶어. 그 말씀 더 듣고 싶어요. 저에게로 와서 그 말씀을 전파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 마술사 엘루마는 화가 나는 거예요. 왜? 이 총독 서기오 바울이 그 사울을 의지할까 봐. 자기보다. 그동안은 나의 말을 의지하고 나의 말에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렇게 해서 내가 돈도 많이 벌고 이렇게, 어, 영향력을 행사했는데, 와, 저 사람이 나타나더니 이 서기오 바울이 그 사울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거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러다가 내 밥줄이 끊기겠어. 가만둘 수 없지. 계속 방해 작전을 핍니다. 네, 말씀을 한번 보여주세요. 십삼 장. 네, 엘루마라고 하는 그 마술사가 어떻게 했냐면 바나바와 사울의 일을 방해했어요. 와, 이거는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사실. 어떻게 성령의 일을 바, 방해할 수 있을까? 어, 간이 큰 사람이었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방해할 수 있겠, 있었겠지. 그래서 총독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막 중간에서 이간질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했겠지요. 그러나 우리 사울은 그것을 다 알고 있었어요. 결국에 그 나쁜 행동, 엘루마의 나쁜 행동을 알고 그에게 저주합니다. 뭐라고 저주하냐면 그림을 보여주세요. 네, 마술사 엘루마, 당신은 가짜입니다. 거짓 선지자입니다. 라고 선포하고 그 이 마귀의 자식아 이렇게 불렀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저주를 하는데 네가 눈이 안 보일 거야. 맹인이 되어서 앞을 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선포했어요. 그런데 진짜 엘루마의 눈이 보이지 않는 상태가 된 거야. 그걸 사람들이 이렇게 쳐다봤고 그때 총독 서기오 바울도 그 모습을 본 거야. <gasps> 진짜 진짜 저 사람이 말하는 게 진짜였구나. 그때 그 바울, 서기오 바울은 그 바울에게, 아, 사울에게 세례를 받고 나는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이에요. 그게 어디에서? 바보라는 동네에서. 네, 이렇게 참 놀라운 일들이 첫 번째 사역이잖아. 떠나라 말씀하시고 첫 번째 사역에 이 놀라운 일들. 그러니까 바울이 가는 곳마다, 사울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가 보겠지만 놀라운 역사들을 계속 계속 보여주셔요. 왜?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정말 간절히 간절히 소망할 때, 내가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하나님 능력이 부족합니다. 기도하면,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가 간절히 오로지 기도에 힘쓰면 어때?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그 시기에 적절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총독 서기오 바울은 어, 이 사울에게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 거예요. 어, 첫 번째 선교사, 첫 번째 선교사. 우리나라에 어, 첫 번째 들어온 선교사가 누구일까? 우리 한번 검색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조선 땅에 처음으로 성경책이, 성경책을 전한 사람은 누구일까? 우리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그들이 없었다면, 그들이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믿고 있을까? 물론 또 다른 방법으로, 어떤 방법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게 하셨겠지만, 그 선교사님들이 머리가 노란 얼굴이 하얀 선교사님들이 우리는 갓을 쓰고 어 이렇게 살아가고 유대교에 빠져서 유교의 문화에 빠져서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선교사님들, 들어오자마자 그대로 죽은 사람들도 있고 순교당한 사람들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겪은 사람들도 있어요. 만약에 이 바울과 어, 바나바가 선포하지 않았다면 우리 예수님의 말씀대로 전 세계 방방곡곡에 말씀이 선포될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우리나라가 백삼십여 년 전에 하나님의 그 첫 선교사들이 우리 어, 나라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선생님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때 당시 우리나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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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사는 나라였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내주셔서 정말 그들과 함께 어, 핍박당하고 죽기도 하고 어려운 일들을 계속 걸리고 또 이런 어, 병도 걸리고 자식이 죽고 아내가 죽고 이런 상황들을 겪어냈지만 그들이 거기서 포기하지 않고 죽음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교회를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워서 지금 우리나라는 정말 하나님의 복을 받은 아주 아주 좋은 나라, 행복한 나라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마태복음 이십팔 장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우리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입만 뻥긋뻥긋 하지 마시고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우리에게 분부한 명령 뭐예요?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래. 난 목사도 아닌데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세계 방방곡곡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을 선포하란 말씀이에요. 그럼 너네 그냥 보낼 거야. 너네가 알아서 해가 아니라 내가 너와 네가 어디 가든지, 네가 아프리카에 가든지, 네가 어딜 가든지 어딜 가든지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야. 네가 잘 못하면 떠나고 네가 잘하면 너한테 붙어있고 이런 것이 아니라 네가 잘하고 못하고 네가 힘이 없고 부족하고 두려워하고 어떠한 상황 중에서라도 네가 복음을 전한다면 내가 그곳에 너와 함께 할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바울과 바나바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에 들어온 그 조선 시대에 정말 우리나라에 아무것도 몰랐던 그 시대에 어, 우리나라의 성, 어, 선교사로 들어오신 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말씀을 근거하여 그렇구나, 내가 미지의 땅, 그 사람들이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정말 뛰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냥 어, 대충대충 사는 사람들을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보낸 것이 아니라 어, 조선 땅에 보낸 것이 아니라 정말로 똑똑하고 지혜롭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들을 보내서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고 들어 발도 대지도 못하고 죽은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만 그런 순교의 피가, 그 피가 이 땅에 묻혀지고 또 이 땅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아 그래, 그런 훌륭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지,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지, 너무 감사하지. 거기서 끝! 거기서 끝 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복음의 빚진 자, 아 내가 정말 우리는 죄 가운데 죄의 굴레에 또 제, 어, 사탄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에게 복음이 들려주고 그 복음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정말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았는데 그게 여기서 끝! 나로 끝! 나면 안 된다는 거죠. 어떻게? 복음의 그 바톤, 우리가 릴레이 선수, 선수들 달리기 할 때 바톤을 계속 넘겨주는 것처럼 우리가 복음의 바톤을 넘겨주고 또 넘겨주고 우리 세대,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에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간에 세상이 어떤 상황이 되든 간에 우리는 그 복음의 빚진 자로서 복음의 바톤을 계속 계속 다음 세대에 넘겨주는 그런 어, 사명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선생님만, 전도사님만 아니, 우리 모두가 그 사명은 반드시 겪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것이 그냥 되는 것이 아니지. 그래, 그냥 되면 너무너무 뭐 다 했겠지. 너무너무너무 힘든 상황에서도 견뎌낼 수 있었던 힘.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 들어오셔서 자식이 죽어, 내 눈앞에서 딸이 죽어가고 아들이 죽어가. 우리 어, 서울에 그 선교사님들의 무덤이 있어요. 거기 가보면 진짜 세 살, 세 살짜리 무덤도 있고, 어, 갓 태어난 아기의 무덤도 있고 그래요. 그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도 아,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 조선 나 이, 이 땅 안 쳐다도 안 보고 싶어 라고 할 수도 있었지만, 그들이 그것을 우리 자녀가 죽는 모습을 보면서 엉엉엉엉엉엉 울면서도 내 아내가, 아름다운 내 아내가, 사랑스러운 내 아내가 죽는 모습을 보면서도 이 조선 땅을 포기할 수 없었던 이유, 그거 바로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 때문이며 또 그들이 그것을 견뎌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때문입니다. 에베소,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이 말씀도 한 번 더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뭐 해야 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 기도, 기도. 그들이 자식이 죽어갔지만 아내가 죽어갔지만 그들이 여기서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성령 충만함 때문이야. 성령 충만함 때문에 그들이 그 성령 충만함을 어떻게 받는다고? 오로지 기도에 힘쓸 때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끝. 하나님 뭐, 뭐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아니라 이제 조금 성숙한 기도를 드림으로 우리가 오늘 어, 말씀을 기억하면서 바나바와 사울처럼 정말 최초의 선교사는 아니지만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로서 이 복음의 바톤을 우리 또 다음 세대에게 넘겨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 우리 자녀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어, 우리는 모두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우리 손에 쥐어진 복음의 바통이 계속하여서 내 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나만 복 받으면 돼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어질 수 있도록 다음 세대에 다음 세대에 이어질 수 있도록 항상 성령 안에서 뭐 해야 된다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가슴에 이렇게 딱 어, 손을 올려주세요. 오른손을 올리시는 거예요. 오른손. 어, 내 심장 뛰는 소리를 들으면서 내 귀로 듣고 입으로 선포하고 내 뇌에 내 마음에 이 말씀이 박혀지도록 우리도 함께 큰 소리로 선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모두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우리 손에 쥐어진 복음의 바통이 계속하여 이어질 수 있도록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음, 설교자의 어, 요구대로 우리 자녀들이 선포는 했습니다. 하나님, 이 선포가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 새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이 선포가 우리 자녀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만 예배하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의 빚진 자로서 복음의 바통을 다음 세대, 다음 세대, 다음 세대에게 넘겨줄 수 있는 그런 신실하고 진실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쿠쿠.